미국 조지아주 경제 관계자들이 현대차그룹과 LG에너지솔루션 합작 배터리 공장에서 체포됐던 한국인 근로자들의 복귀를 적극 논의하고 있습니다. 트립 톨리슨 조지아주 서배너 경제개발청장은 17일 현지 시간 서배너 모닝 뉴스와의 인터뷰에서 이들의 복귀가 매우 중요하다며 현대차 공장 노동자들이 임직원에게 배터리 셀 기술을 가르치고 장비를 설치하는 유일한 사람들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경제개발청 필립 라이너트 대변인도 체포된 LG 직원들이 장비 설치와 직원 교육을 위해 미국을 임시로 온 전문적 지식을 갖춘 숙련된 기술자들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브라이언 캠프 조지아 주지사는 16일 리비안 공장 착공식에서 이번 사건이 현대차만의 문제가 아니라 많은 미국 기업이 겪는 문제라며 미국의 비자 제도를 재정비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4일 미국 이민세관 단속국이 조지아주 엘라벨의 현대차 LG 합작 배터리 공장을 급습해 한국인 300여 명을 포함한 475명을 체포했으며 구금됐던 한국인 316명은 12일 전세기편으로 귀국했습니다. 무리한 단속으로 피해를 본 구금자들에게 불법 체포 구금에 따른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하며 미국 정부가 향후 입국 불이익을 주지 않겠다고 약속한 만큼 강력한 재발 방지 보장과 정신적 피해에 대한 적절한 보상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제기되고 있습니다.